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너의 캐릭터를 보여줘 제5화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그 주인공은 시청자 갓공이님의 곰씬입니다. 아니 곰두루도 아니고 곰소서도 아니고 곰씬이라니 의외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곰 변신 상태를 가장 잘 활용한 세팅이라 생각해서 이렇게 너캐보로 모셨습니다. 폭발적인 속도를 활용한 불꽃 사다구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참고로 이 너캐보 컨텐츠는 아직 따로 신청을 받고 있지 않으며 시청자분께서 열심히 맞추신 세팅인 만큼 세팅의 개성과 취향을 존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앞으로도 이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장비 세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무기는 40공속 428증댐 에테 페럴클러입니다. 깡댐이 높은 페이지 고뇌가 아니라 이런 클러를 사용한 이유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일단 곰씬의 경우 클러를 사용해야 4프레임 최대 공속을 낼 수 있습니다. 페이지는 5프레임 공속이 한계예요. 그리고 레어 무기의 옵션으로 피해 증폭이 올 수 있어서 곰씬의 데미지 기대값을 높이는 게 가능합니다. 물론 화라마처럼 피해 증폭이 자주 시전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체감될 정도로 효율이 좋습니다. 또 지금 베이스로 페럴 클러를 사용했죠. 이 페럴 클러가 곰씬이 최대 공속을 챙기기도 수월하면서 동시에 데미지도 강력한 편이라 곰씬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베이스입니다. 루닉 텔론의 경우 공속은 빠르지만 데미지가 약해서 좀 아쉬운 면이 있어요. 다른 클러들은 공속이 너무 느리고요. 여담으로 내구도 회복에 붙은 것보다 이렇게 조드작을 해서 쓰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곰씬은 공속이 빠른 편이라 클러의 내구도가 생각보다 빠르게 달거든요. 내구도 회복의 속도가 따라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곰씬에게 최적화된 그런 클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패는 불사조입니다. 증댐을 통해 곰씬의 데미지를 더더욱 높일 수 있죠. 속지오라 덕분에 생명력 수급에도 도움이 되고 화염흡수 등의 옵션이 있어 안정성까지 높이는 게 가능합니다. 투구는 탈퇴입니다. 원래는 늑두루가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이지만 곰씬이 쓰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 곰의 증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곰의 증표의 핵심은 공속을 올려주는 건데 저게 장비 공속처럼 적용되는 게 아니라 광신과 폭발적인 속도 같은 스킬 공속으로 적용돼서 일반적으로 장비 공속보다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곰의 증표가 없으면 곰씬이 4프레임 최대 공속을 맞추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요. 추가로 강타, 스탯, 올레지에 빙결 방지까지 챙기는 게 가능합니다. 목걸이는 하이로드입니다. 핵심은 치명적 공격이죠. 곰씬도 기본적으로 물리 캐릭이므로 치명적 공격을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지금 클러를 사용 중이라 손톱 숙련의 극대화가 적용되고 있긴 한데 그 수치가 그리 높지 않기 때문에 따로 치명적 공격을 잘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갑옷은 인내입니다. 300증댐 덕분에 곰씬의 데미지가 더더욱 상승합니다. 거기에다가 냉기 갑옷과 올레지 덕분에 안정성도 높아지고요. 곰 변신 상태에선 어차피 순간이동을 사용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수수가 아닌 인내를 통해 데미지와 안정성을 높이는 걸 선택하셨습니다. 벨트는 공속 벨트입니다. 페럴클러의 경우 25레벨 폭발적인 속도의 곰의 증표를 받은 기준 총 86공속을 챙겨야 최대 공속을 달성하는 게 가능한데 지금 무기 40공속, 장갑 20공속, 아뮬 20공속, 벨트 10공속해서 딱 90공속을 챙기셨습니다. 덕분에 갑옷으로 투지가 아닌 인내를 사용할 수 있었죠. 추가로 피흡과 스탯을 챙길 수 있는 것도 좋습니다.
반지의 경우 스탯과 레지를 챙길 수 있는 것 위주로 구성하셨습니다. 곰씬이 아무래도 레지 챙기기가 쉽지 않아서 이렇게 링에서 최대한 레지를 땡기는 걸 선택하셨고요. 생명력 수급의 경우 공속벨트와 불사조로 해결했으니 링에서는 이렇게 스탯을 최대한 땡기는 걸 선택하셨습니다. 참고로 곰씬은 평타로 공격하기 때문에 마법이 필요 없습니다. 장갑은 안수입니다. 공속과 함께 악마증댐을 챙길 수 있는 물리캐 최고의 장갑이죠. 곰씬도 물리캐니까 안수를 쓰는 게 좋습니다. 부츠는 고어입니다. 마찬가지로 물리캐 최고의 부츠죠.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곰씬도 치명적 공격을 높게 챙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고어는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 swap 아이템의 경우 곰으로 변신할 수 있는 야수와 swap 시 스킬 레벨을 높일 수 있는 영혼을 쓰고 계십니다. 곰으로 변신하면 어차피 생명력이 넉넉하기 때문에 굳이 소집을 쓰진 않으셨어요. 부적의 경우 횃불과 애니참은 기본으로 구성하셨고 물리면역 처리를 위한 물리파괴참, 그 외에는 곰신의 공격력을 높이기 위한 메고래참 위주로 구성하셨습니다. 스탯의 경우 힘은 아이템 착용 시까지 찍으셨고 활력은 곰변신 상태에서 체력이 2500이 넘을 정도까지 찍으셨고 나머지 포인트는 모두 민첩에 주셨습니다. 힘이 아니라 민첩을 더 찍은 이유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클러의 경우 다른 근접 무기와 다르게 힘과 민첩의 0.75를 곱한 값이 증댐으로 적용되거든요. 즉 민첩을 찍어도 힘을 찍은 것과 마찬가지로 데미지가 상승하고 힘과 다르게 추가로 막기 확률과 명중률까지 높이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민첩에 많은 포인트를 투자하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레지의 경우 파래와 라레는 황금 레지를 맞추셨습니다. 생존에 직결되는 레지들이죠. 스킬의 경우 그림자 단련에선 일단 손톱 숙련을 마스터하셨습니다. 지금 클러를 사용 중이시니까 클러의 데미지와 명중률을 높일 수 있는 손톱 숙련이 필수죠. 그리고 곰의 공속과 이속을 높이기 위한 폭발적인 속도도 마스터하셨습니다. 페럴 클러 사용 시 이게 최소 21레벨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덫에서는 칼날방패와 그 시너지 스킬들을 마스터하셨습니다. 칼날방패가 일종의 광역딜을 넣어주는 개념이라 곰신이면 꼭 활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데미지가 생각보다 쏠쏠해요. 마지막으로 남는 포인트는 모두 맹독에 주셨습니다. 독 데미지를 높여주는 스킬이죠. 사실 PK가 아니면 효율이 좀 떨어지는 스킬이라 이렇게 여유분으로만 투자하셨습니다. 용병은 액트 5 광분 용병입니다. 액트2 준영이보단 훨씬 빠릿빠릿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순간이동을 사용하지 않는 빌드라면 상당히 괜찮은 선택지죠. 용병 무기는 쌍마소입니다. 34레벨 위세를 통해 곰신의 공격력을 더더욱 높여줍니다. 추가로 생명력 추출과 흐리기가 있어 용병의 안정성도 높아지고요. 물론 마소의 생명력 추출이 곰신의 앰플을 지우는 경우가 간간히 있긴 한데 크게 신경 쓰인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용병 투구는 치료입니다. 정화오라를 통해 독과 저주를 더더욱 빠르게 해제하는 게 가능합니다. 지금 무기로 역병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투구는 치료가 맞습니다. 용병 갑옷은 명굴입니다. 피흡과 여러 부가 옵션을 통해 용병의 안정성이 대폭 상승하죠. 자, 여기까지 곰신의 장비 모두 확인해봤고요. 이제 본격적인 사냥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자 갓공이님의 곰씬 세팅 모두 확인해봤는데요. 비주류 물리캐치곤 상당히 괜찮습니다. 심지어 횃불도 그리 어렵지 않게 깨버리죠. 제가 생각하기에 현존하는 곰 빌드 중에 가장 잘 세팅한 그런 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곰 빌드는 이 정도까지 성능이 나오기가 힘들 거라 생각해요. 곰소서는 공속 패치 이후 나락을 가버리기도 했고요. 너의 캐릭터를 보여줘 제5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세팅을 지원해주신 갓공이님께 큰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